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흥 2차 33평 올 인테리어 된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현관을 들었으면은 좌측에 그 중흥 2차의 자랑거리인 전실이 있습니다. 전실을 잠깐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올 인테리어 된 집이라서 현관 입구 바닥부터 다릅니다. 바닥 한번 보시겠습니다. 엠보싱 타일로 해가지고 멋있습니다. 앞에 중문이 보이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새로 싹 깔끔해진 신발장을 보고 계십니다. 자, 3연동 중문 지금 보고 계시고요. 새 거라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3연동 중문 보고 계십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의 인테리어가 느껴지고요. 입구 쪽에 보면은 자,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뭐 문틀하고 이런 것도 다 문하고 문틀 다 통째로 다 바꿨고요. 안에는 당연한 거고. 자, 수전 한번 보시고 변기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바닥도 요즘 맞는 컬러죠. 요즘 맞는 컬러, 유행하는 컬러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입구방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이죠. 입구방. 여기는 올 확장을 했습니다. 요번에 인테리어 하면서 올 확장을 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천정은 당연히 LED 등으로 지금 현재 되어 있습니다. 중흥 2차에 올 확장된 집을 보기 힘든데요. 오늘 보시는 집은 올 확장된 집입니다. 넓이를 한번 보십시오. 33평이라서 평수가 작지 않은 데다가 확장을 해서 어마무시합니다. 더구나 이 주방까지 일체형으로 지금 현재 되어 있어 가지고 실제 넓이는 더 큽니다. 주방 쪽에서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인가 감을 잡기 위해서. 넓이가 느껴지십니까? 천정등도 이쁘네요.
자, 거실을 보았기 때문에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뭐 올 인테리어 된 느낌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싱크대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플하게 되어 있고 주방하고 구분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넓게, 거실하고 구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넓게 지금 현재 느껴지고요. 자, 싱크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음에 인테리어 하실 분들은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타일도 깔끔하게 지금 이제 되어 있죠. 자, 다음은 주방 발코니입니다. 역시 나가는데 3연동 중문을 설치했고요. 벽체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중 2차 같은 경우는 발코니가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주방 발코니고요. 굉장히 넓게 지금 이제 빠져 있고, 여기는 거실 방 2개 확장되어 있습니다. 확장을 했습니다, 이번에. 자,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역시 확장을 해가지고 굉장히 널찍합니다. 널찍하게 되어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은 보통 인테리어를 하면은 다 붙박이장을 넣죠. 자, 붙박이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깔끔한 붙박이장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다음은 부부 욕실입니다. 화장대가 이렇게 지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자, 다음은 이쪽에 있는 수납 공간이고요. 다음은 부부 욕실 안쪽입니다. 부부 욕실 안에. 자, 이제 나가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고요. 거실하고 주방이 마음에 듭니다. 너무 널찍해 가지고 생활하는데 막힘이 없는, 답답한 마음이 없는 시원한 공간임을 느낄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안방 발코니입니다. 안방 발코니도 역시 깔끔하게 지금 이제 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도 마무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지금 수납 공간도 별도로 있고요. 자, 문을 닫고 거실 한가운데서 한 바퀴 싹 둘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중흥S클래스 2단지 33평 되겠습니다.
화이트 톤이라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자, 넓은 거실 보고 계시고요. 자, 현관 되겠습니다. 주방이고요. 자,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